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과 존귀와 권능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시간 임직자 조호연 강도사님과 이민아 강도사님을 사랑하셔서 임직 안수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시킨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신 말씀, 많은 연단 속에서도 오늘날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어려운 시대에 두 분의 종들을 크게 쓰시옵시고 영적인 목사님으로 큰 권능을 더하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지력, 재력, 영역 있는 종으로 삼으시고 지혜롭고 영적인 부부 목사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몸담고 있는 주님의 교회를 그리스도 빛이 강하게 비춰질 것을 믿습니다. 부흥되게 하옵시고 말씀이 살아있고 기도가 그치지 않는 제단, 전도가 불붙기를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경기노회를 축복하시고 부흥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세일 노회장님을 단위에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영육이 강건하게 하옵시고 노회를 이끌고 나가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이 시간 부름받는 청지기 제목으로 빛의 말씀을 대언하실 텐데 이 자리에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순서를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